도덕적인 무질서와 관련한 책망과 권면을 말씀하고 있는 오, 육 장 가운데서도 육 장의 후반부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오 장은 주로 교회 내 음행 가운데서도 근친 상간의 죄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면 육 장은 성도의 자유를 잘못 사용함의 문제 및 음행죄의 본질과 관련하여 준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신전에서 일하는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그 여사제들은 남자들을 매춘하는 것을 너무나 일상적이었습니다. 문제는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일부가 여전히 그리스도를 믿기 이전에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음행의 죄를 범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자기 몸을 거룩하게 유지하여 선하게 사용해야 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이처럼 음행에 빠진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오해한 데 있습니다. 고린도 교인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오해해서 성도는 무슨 일이든 해도, 해도 괜찮고 무슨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생각에 빠져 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무엇일까요? 아무렇게나 죄를 지어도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얻은 죄와 율법에서의 자유입니다. 성도의 몸은 주님으로부터 부활할 것이고 그리스도의 지체이고 성령의 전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자유를 누리되 그리스도 안에서 지켜야 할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되고 자신의 거룩한 지체를 쾌락이라는 죄악의 도구에 내맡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저희들이 얻을 수 있는 교훈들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십이 절은 성도의 자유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입니다. 바울은 십이 절에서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라고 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이원론적 철학에 물들어져 있었습니다. 이 이원론적 철학은 몸은 더럽고 악한 것이고 영혼만, 영혼만이 깨끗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몸으로 어떤 일을 하든 죄와는 상관이 없다고 사람들에게 가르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자들에게 성도들은 율법에서 자유한 존재고 율법의 정죄에서 해방되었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고린도 교인들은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개념을 오해하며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아무에게든지 제재를 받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하며 자기 마음대로 생활하는 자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생활은 방탕하게 되었고 교회도 전체적으로 문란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여기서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개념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자유를 얻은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고 율법으로부터도 자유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으로부터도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유는 무엇이나 해도 되는 자유가 아닙니다. 성도의 자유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자유입니다. 성경은 성도들이 새로운 규범을 따라 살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서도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로, 종노릇 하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의 자유는 아무 제재도 받지 않는 자유가 아니라 사랑이라는 주님의 계명과 규범의 제재를 받는 자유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계명으로 사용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이 그리스도의 말씀과 일치해야 하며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 안에서 우리의 자유가 행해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서는 해방되었지만 사랑의 의무에서는 해방되지 못한 존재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네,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이 말씀은 바울이 성, 성적 방종을 하는 자들에게 하는 답변입니다. 여기서 음식은 배를 위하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라는 말은 자신들의 성적, 성적 방종을 합리화시키려는 고린도 교인들의 주장을 바울이 인용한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인들 중에는 식욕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기 때문에 죄가 되지 않는 것처럼 성욕도 식욕과, 식욕과 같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이라고 생각하고 성욕을 만족시키기 위해 음행을 하는 것 역시 죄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그들의 생각과 주장이 잘못된 것임을 지적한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에서 바울은 하나님이 육체의 욕구도 음식물도 다 폐하실 때가 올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먹는 것과 성적인 욕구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모두 폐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시적인 육의 본능을 따라 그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을 더러운 곳에 함부로 내어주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몸의 구속을 위해 죽으셨고 또 성령을 통해 성화시키기를 원하실 뿐만 아니라 장차 우리 몸을 완전히 새롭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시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우리가 몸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며 성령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전으로 삼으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서 바울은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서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몸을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뿐만 아니라 몸도 거룩한 줄 알고 구속하신 주님을 위해 거룩하게 사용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성도들이 피할 일과 행할 일에 대해 교훈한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그리스도의 지체가 된 성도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설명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녀의 지체를 만들겠느냐라고 하며 창기와 음행하는 일을 하지 말 것을 명령합니다. 고린도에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사랑의 여신인 아프로디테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 신전 안에는 무려 천 명이나 되는 여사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사제들이 밤만 되면 고린도 시내에 내려와 몸을 파는 것입니다. 거기엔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잘못 사용하여 자기 몸을 음행에 내어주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음행의 습성을 가진 교인들에게 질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보시면 바울은 창녀와 음행하는 것을 창녀와 한 몸이 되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이 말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을 근거로 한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성경은 남녀의 성적 결합을, 결합을 한 몸이 되는 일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거, 이에 근거해서 창기와 더불어 음행하는 자들은 창기와 한 몸이 되어 같은 신분이 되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의 성적 행위를 통해서 하나의 동일한 신분이 되었고 같은 범죄를 했으며 더 나아가 동일한 멸망에 처하게 되었음을 강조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지체임을 망각한 자들은 타락한 몸과 연합함으로써 그리스도의 생명, 생명으로부터 분리되어 더 이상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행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십칠 절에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지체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전 인격은 그리스도와 온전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성도는 먼저 자기 몸을 그리스도를 위한 의의 도구가 되게 해야 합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자신의 마음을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말씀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했습니다. 성도는 이 마음을 항상 그리스도의 뜻에 맞추고 있어야 합니다. 십구 절 말씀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성도의 영혼은 언제나 그리스도가 활동하고 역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생각, 거룩한 영혼으로 늘 준비되어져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도는 몸과 마음과 영혼을 머리 대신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바울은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 우리 몸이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서 종살이를 했던 자들입니다. 그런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몸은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대개 사람들은 우리 몸을 나의 소유로 생각합니다. 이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주장할 수 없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몸을 자기 뜻에 따라 사용할 수 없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나 정욕을 따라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몸을 오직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알아 우리 몸을 나도 사탄도 아닌 하나님께 의의 병기로 드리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기독교는 죄를 범하는 자유가 아니라 죄를 범하지 않는 자유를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몸을 내 마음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그리스도를 통해 값주고 사신 것을 기억하며 항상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자유는 하나님의 의와 진리와 선에 제한, 제한받는 자유라는 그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성도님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내 맘대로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그리스도를 통해 값주시고 사신 것을 기억하며 항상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